그냥 삭제도 되잖아. 무슨 like, 소리지? Uh, oh, craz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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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crazy. <웃음> <웃음> 이거 뭔지 알아? 몰라. 뭐야 모르는데 왜 웃는 거야? <laughs> 이가아 어, 이걸로 끝나고. 아. <laughs> 싸왜 <꽉 그래요>, 이거? <웃음> 해보기. <웃음> 이번 팔아. 메이크말안 그 하는 동물 아니거 같은데. 레이나 비인 푸시. 아이 개. 오. <놀람> 에이 해봐 해 <해븐>, 해봐. 아. <놀람> 아왜영대으로적이난 <놀람> 데일리 발야 형. 레이나가 가만 있어? 레이나. 뭐? 왜 원비 원비 원비. 데이트에서잠수 타고 있는데? 그니까 뭐하는거야 진짜 시하고좀웨이이하레나에띄워가는 어떻게 잡으시는 거지? 아켄 파라노이야 비헤븐 어어 스카 마즈 웨이 레나 이 고비맨 고비맨

<립티> 네, I can exactly pardon you. p 파라 a b a p a r a 파라이 a 파 a b a Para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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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a r a d a p n r a b a Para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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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a r e b a Paraba, Paraba, p a r 좀 b a 요아 진짜. b a Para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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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a r e b a Paraba, Paraba, p a p a r a w a c h them run. Shadows traveling. s i k e planted. Cover going out. t h i 왜 이렇게 게임하는? <놀람> 이게 안 죽는다고? 1 enemy remaining. f l a 분이었어 s i c e n n i 이 e Nice! n i e Nice! n e n i c 이 Nice! n i 이 e n 이상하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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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i 다 e Nice! n i c 멍청한 새끼네. 나이스 아, 오. 인사해. 안나 안나. One enemy remain. 설마 얘가 믿어 올가어딨요 going out. 아왜 지금 원래 시아나좀떠다 준비. 비열한 비열한 비열한. 둘백 공이백 공이백. <목시> <사이트 맨조? 목시> 어. 오오오로 오오오, 레 레이너, 레이너. 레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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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너. 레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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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이홀 레이너, 레이 우리 이너레이우와이너 레이너, 이너 레이너, 레 My color is b r o k 미 n s m o s Spike planted. I c 파 n p a 있어? 왼쪽 라인으로 나이스. 와, 나이스. 이 총을 왜 이렇게 잘 쏘긴 하냐 근 스카이를 카이의처음 쓰고 나 미다나 미다나. 이왼쪽시고 에이. 으로 왼쪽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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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왼스으로 왼쪽으로. 왼쪽으로. 이쪽으로왼 아아 아, 아, 이거예요